반갑습니다. 부산맘입니다. 오늘 영상은 드론 영상으로 여러분들에게 인사를 드립니다. 제가 드론을 이제 배우면서 처음 촬영지가 남천 써밋입니다. 드론의 첫 촬영지 남천써밋 현장에서 촬영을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남천 써밋은 최근에 이제 칠십 퍼센트까지 정당 계약이 마무리가 되었고요. 무순위 청약을 지금 진행 중에 있는 남천 써밋입니다. 남천 써밋은 이렇게 바다를 끼고 있고 광안대교 view를 멋지게 볼 수 있는 단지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고분양가로도 많이 논란이 되고 있었지만 분양 성적도 꽤 괜찮게 나온 단지이죠. 이렇게 드론으로 여러분들에게 남천 써밋의 조망이 어떻게 나오는지 어설픈 드론 영상이지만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현장을 이렇게 클로즈업해서 한번 찍어 봤고요. 이제 한창 공사가 이제 어, 진행 단계에 있습니다. 지금 현재 남천 써밋은 이제 그 옆에 단지 뉴비치와 반도로라의 일부 조망권을 이제 가려지게 될 건데 아직까지는 재건축이 되기까지는 많은 시간이 걸리겠죠. 남천 써밋의 단지 배치도와 그리고 현장의 부지를 함께 보시면서 동과 호별로 어떻게 배치가 되는지 한번 상상해 보세요. 이렇게 남천 써밋에서 고층부에서는 이 지금 현재 드론 영상의 조망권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삼익비치가 재건축이 또 되면 좀 조망권이 또 가려질 것으로 보고요. 이렇게 광안대교 view에 광안대교의 S자 도로도 함께 조망을 보실 수가 있으시고 바닷가에서 요트가 떠다니는 모습도 함께 내 집에서 볼 수 있는 조망권입니다. 오른쪽 편에는 용호동 W 조망권을 보실 수 있는 동들도 있습니다. 이제 남천 써밋의 맞은편에는 대연써밋, 더비치 푸르지오 서밋과 함께 남천 써밋이 서밋의 단지가 조성이 될 거고요. 일부 동은 이렇게 city view가 함께 보실 수 있는 라인도 있을 겁니다. 지금 보시고 있는 곳은 이제 남천자이와 그 앞에 삼익비치도 함께 보실 수가 있으시고요. 이제 저층 라인은 이렇게 뉴비치와 반도브라를 조금 이제 조망권에 좀 간섭이 일부는 있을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이렇게 짧은 제 드론 영상이 좀 어설픈 드론 영상이겠지만 남천 써밋의 조망권 그리고 광안대교 view가 어떻게 나오는지 궁금해 하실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영상을 조금 더 연습을 해서 또 드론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부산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